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개혁신앙과 현대사상, 코넬리우스 반티 선생님의 책 보기, 지난 시간에 읽었던 희랍적 기초, 아리스토텔레스 관련된 부분이 현대 우리 사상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조금만 한번 생각을 보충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토마스 아퀴나스 부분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게 지금 개혁신앙과 현대사상이기 때문에 현대사상을 이해하는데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제가 계속 이제 말씀을 나름대로 시도를 해볼게요. 그렇게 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서. 지난 시간에 읽었던 것 중에 여기서 이제 아리스토텔레스가 그 일정한 법칙들을 정해놓고 그 정해진 법칙 이외에 우연이라는 거를 정했다고 하는데 그 개념을 잠깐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게 현대 그 물리학에도 적용이 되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이게 현대 사상에서 결국에는 이제 그 이전에 읽었던 것 중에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런 의미로 이 그 완전히 알 수 없, 그 우연의 영역을 둠으로써 전현상주의적 현상주의자였다라는 식의 말을 한 게 있는데 그게 어떤 거냐면 지금 현대 사상이 가장 강력하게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사물의 실제, 제가 만일에 이렇게 책이 있으면 이 책이라는 게 얘의 본체가 뭐냐, 우리가 이게 보고 있는 게 실제냐, 아니면 그 현상이냐. 저의 이제 정신의식에 떠오른 거를 제가 그냥 쉽게 현상이라는 표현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지금 저의 말이 들리시고 저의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그게 정말 저의 모습인지는 본체가 뭔지는 모른다. 제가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말을 해볼게요. 이런 사상이 강하거든요. 굉장히 강력해서 지금 이런 사상이 어디까지도 연결이 되냐면, 왜 이게 현대 그 사상과 개혁 신앙이 연결이 되냐면 이런 걸로 인해서 결국엔 뭐를 부정하냐면 신에 대해서 말할 수 없는 영역. 그래서 저희가 이제 교리나 장로교에서 이렇게 중요시하는 것들은 그것들은 말할 수 없는 영역처럼 간단하게 이렇게 딱 잘라 버려지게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런 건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그럼 말할 수 없는 영역이야 같은 걸로. 그런 식으로 해서 그 아리스토텔레스가 지난 시간에 나눴던 것처럼 어떤 우연이라는 법칙화시킨 것만큼 우연의 영역을 허용함으로써 전현상주의적 현상주의의 그런 문을 열었다, 그런 길을 걸었다, 이런 식의 표현이 그런 식으로 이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우연이라는 거를 한번 보면 좀 현대사상하고 또 같이 이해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냐면, 결국에는 이 제가 이제 살펴보니까 철학자들이 우연이라는 거를 조금 인정을 하고 싶은 철학자들이 있었어요. 그게 왜 그러는지 보니까 세상 만물이 모든 게 다 법칙으로 정해져 있으면 인간이 뭐 할 게 도덕적으로 이렇게 노력을 하거나 뭐 이렇게 할 게 결국엔 없어지는 거 아니냐라는 식으로, 그러니까 윤리적인 문제하고 연결을 지어져서, 그러니까 제가 강조하는 게 반틸 선생님의 책을 이해할 때도 인식론의 영역으로 이해하는 게 좋고, 철학 그 현대 사상이 왜 이런 윤리적인 모습들을 갖추게 되었는지도 역사적으로 살펴보면 결국에는 인식론을 기초로 해서 윤리학의 범위까지도 나왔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 이제 철학자 중에 이제 맨날 이제 철학자들 중에서 이제 맨날 스피노자가 칸트 그 칼빈주의자들한테 공격을 많이 받았다, 막 배척을 많이 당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되게 장로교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을 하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일이 있고 지금도 그렇게 많이 말을 하는데, 그 스피노자가 이제 그 철학자잖아요. 그 철학자의 제가 알기로 그 철학자의 책들을 보는 순서가 있어요. 뭐 데카르트 철학의 원리라든지 지성 개선론인가 뭐 그런 거라든지 그런 것들을 보고 나서 이런 것들을 인식론에 대해서 조금 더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에티카 하면 이제 ethics 그 윤리가 생각이 나죠. 그런 걸로 해서 제가 알기로는 에티카가 그런 윤리적인 범위를 담고 있다라고 알고 있는데 이게 순서가 이렇게 나가는 게 있습니다. 근데 마치 이런 것처럼 아리스토텔레스도 윤리학, 니코마코스 윤리학으로 굉장히 유명하고 그 당시에 또 철학자들이 이런 거, 결국에는 이런 거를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합리주의로 생각에 모든 세상에 있는 거를 다 정해져 있다고 해버릴까? 아니면 인간의 자발성과 이런 걸 허용을 할까? 이런 게 현대 신학에 어떻게 적용을 해보자면 항상 이제 하이퍼 칼빈주의와 율법주의, 아르미니우스주의가 항상 이런 식으로 대두가 됐죠, 서로. 하이퍼 칼빈주의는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정해놓으셨기 때문에 할 게 없는 것처럼 그렇게 말을 하고, 근데 이게 인간의 전적 타락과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조명하셔서 말씀으로 살게 한다 그런 걸 생각을 했을 때는 좀 달라지는 영역이 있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딱 정해져 버린 것처럼 하이퍼 칼빈주의, 뭐 완전 그냥 운명론 중에서도 정말 강력한 운명론이죠. 뭐 기계론적 결정론이라나요? 그런 것처럼 하나하나 전부 다 싹 다 나뭇잎이 떨어지는 거 위치까지도 다 정해져 있다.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 아니면 그게 아니다. 그렇게 해버리면 야, 루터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해서 이렇게 한국교회가 이렇게 된 거 아니냐. 루터가 얘기한 의미가 그게 전혀 아닌데 자꾸 이제 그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제 그 몇몇 그 교수님들이, 특히 그 바울신학 좋아하시는 분들 이쪽에서, 야, 믿음 쪽으로 그렇게 해버리면은 인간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없잖아. 그것 때문에 망한 거 아니야. 라는 식으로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애초에 우리 칼빈주의에서 얘기했던 모습이 아닌데 철학적인 그 전통들이 있던 것에서 온 사고로 그걸 조명을 하니까 이렇게 좀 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잠깐만 한번 나눠보자면, 우연이란 지금 이게 필연에 반대되는 것으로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우연은 예기치 않은 사건들인데, 이게 원인에 관한 무지가 아니라 우연이란 원인을 알 수 없는 것 또는 원인이 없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인과 계열 또는 법칙에 대하여 이런 것들로부터는 발생하지 않는 것을 말한다. 저는 이게 되게 헷갈렸는데 그래서 또 하나 보니까 위키백과에 잘 나와 있더라고요. 그냥 여러 가지 필연이라는 것들이 그냥 온갖 필연의 매듭 가운데서, 그러니까 법칙성을 어느 정도 아리스토텔레스가 지난 시간에 정해놓고 그 정해진 것 이외만큼은 또 우연이라는 영역을 허용을 했다는 식으로 저희가 읽었던 게 기억에 나는 것 같아요. 그런 필연들의 매듭 가운데에서 그 정해놓은 법칙이 아닌 거의 원인, 근데 그걸 또 그 원인을 따지면 따질 수가 있고, 그런데 그것도 필연과 우연으로 나눠지고. 근데 이게 그러면 어떻게 또 영향을 주느냐? 물리학에서 이런 걸 한번 봐야 됩니다. 인과율. 옛날에 자연학을 했었으니까 철학이 그 전에는 그 모든 일의 원인은 그 원인에서 발생한 결과이며 원인이 없이는 아무것도 생기지 않는다는 법칙. 물리학 백과에 나와 있는데 이게 그 철학사전에 똑같이 나와 있어요. 어떤 상태에서 다른 상태가 필연적으로. 근데 이걸 이제 요즘에는 물리학적인 용어로 쓰면은 계, 시스템이라고 하거든요. 어떤 시스템에서 계에서 그 어떤 그 작용이 일어나는 게 법칙에 따라서 일어난다. 근데 이러한 법칙으로 한 것들이 서로 이제 아까 전에 우연이라는 거, 매듭지어진 관계 가운데서 따지자면 또 원인을 따질 수 있지만 그 원인이 또 필연과 우연으로 이루어지는 다른 것들이 일어날 수 있다 라는 거를 같이 넣는 거를 우연이라는 거를 해가지고, 아, 그렇구나. 아리스토텔레스가 그만큼을 이제 허락을 했고 허용을 했고 허용을 하고자 했고, 실제로 철학자들도 그런 것들을 허용하고자 했던 이유는 아까도 나눴지만 그렇게 하면 인간들이 윤리적으로 열심히 안 낼까봐 그런 사상들이 있었고, 그 두 가지 다 완전히 정해져 있다. 완전히 정해져 있어서 인간은 그냥 뭐 아무것도 안 해야 된다. 이거 하이퍼 칼빈주의. 그리고 아니야, 그런 걸 허용해서 인간이 해야 돼. 이거는 율법주의. 항상 이제 그 두 가지 이게 다 개혁신앙과는 굳이 제가 구별점을 둡니다. 구별점을 둡니다. 근데 또 이제 이게 좀 더 공정하게 나누고자 하면 튜레틴 선생님의 제가 이제 그 섭리와 섭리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올렸을 때 튜레틴 선생님 책을 보면 스토아의 운명론에 대해서 이제 완전히 결정돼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비판하는 식으로 하는데, 만일에 스토아의 운명론이 그런 게 아니라 그런 게 아니다라는 식으로 말을 하면 그런 부분은 좀 들을만하다라는 식으로 또 이제 얘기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강력하게 비판하는 거는 또 이제 저희 그 기독교에서 너무 이제 되도 않는 아무 지식도 없이 말도 안 되는 그냥 이상한 얘기들만 이제 하면 우리 스스로한테도 안 좋고 이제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도 <laughs> 너무 이제 저 집단은 이상한, 그러니까 정말 이제 그 천박한 종교라고 지금 저희가 기독교가 욕을 먹고 있잖아요. 너무 또 이제 그런 식으로 너무 이제 될까봐 이제 조금 더 공정하게 말하자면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굉장히 그 강력한 다 결정되어 있다는 운명론의 사상이 우리 칼빈주의와는 좀 구별되는 사상이다. 기독교와는 좀 구별된다 라고 말씀 한번 드리고, 그리고 그런 걸로 인해서 결국에는 허용을 해버리니까 우연이라는 거 완전히 정해져 있지 않고 이런 게 허용이 되니까 전현상주의적 현상주의, 그 실제를 본체와 현상, 내가 직접 보고 있는 게 실제야, 실제로 존재하는 거야, 아니면 나의 정신에서 의식에서 드러난 거야, 이거 현상과 본체를 구분하는 그런 모습하고도 연결이 되고, 결국에는 그게 신에 대해서는 함부로 얘기할 수 없고 해서 지금 결국에 이 사상, 신학은 신앙이 아니야 라는 거, 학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분리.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신학자들 스스로가 말하는 그 권위를 떨어뜨리고 있죠. 권위라고 하니까 좀 애초에 어울리지 않긴 하지만 어쨌든 그냥 각자가 그냥 만나는 거죠, 신을. 어차피 제대로 그렇게 누구라도 단정지어서 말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 그냥 뭐만 남았냐면 착하게 살자, 감사. 네. 한번 132쪽에 그러면 토마스 아퀴나스 영역을 지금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토마스 아퀴나스는 아리스토텔레스적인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은 걸로 유명하거든요. 먼저 토마스 아퀴나스의 시대에는 신앙의 이성에 대한 관계를 적절하게 해결한 신학이나 철학 체계가 없었다는 것이 인정되어야만 한다. 신앙의 이성에 대한 관계. 신앙의 이성에 대한 관계. 그 당시에는 어거스틴적 전통이 지배적이었으므로 철학은 주로 플라톤과 플로티노스를 따라가고 있었다. 여기 각주에 보면 물론 이 전통은 어거스틴 자신의 신학과 동일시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이제 분명히 저희가 인정할 거는 다르지만 그 당시에 용어들이나 개념들을 많이 빌려서 썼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어거스틴 선생님을 부정하는 게 아니라 제 나름의 이제 후학의 입장으로서 한번 말씀을 나누자면, 지금 우리도 말을 하고 있는 거 제가 누구라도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는 누구라도 자신이 이제 뭐 큐티를 많이 하니까 그런 큐티를 하고 내가 자기가 느꼈던 것들 아니면 기도했던 것들 이런 거를 아마 저희 한 후대 한 300년, 400년, 500년 정도 지난 사람들이 보면 아, 이 사람들은 그 당시에 사상들 가지고 신앙생활에 있는 거를 적용을 했구나라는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당시에 어거스틴이 나름대로 이제 지식이 그런 쪽으로 사상들이, 용어들이 묻어난다. 근데 이게 분명한 건 그냥 그게 플로티노스와 플라톤의 사상만이었냐, 아니면 정말로 우리가 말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그런 조금 우리가 후학들이 배울 만한 그런 사상들이 분명히 있었냐, 이런 것들을 따져봤을 때 분명히 배울 점들이 있었고, 다만 우리가 그 당시에 시대 상황을 고려하지 않으면 안 된다 라는 거를 같이 한번 나눠봅니다. 그래서 이런 플라톤과 플로티노스 같은 경우에는 이거 자체도 굉장히 이제 많이 퍼져 있고요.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건데 플로티누스의 엔네아데스라는 책이 굉장히 유명을 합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이 그런 쪽에서 많이 보고서 공부하지 않았을까, 그런 쪽으로 있는 게 실제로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차이점을 두기 위해서 어떤 차이점이 있었는지 논문 같은 것도 쉽게 검색을 해보시면 공짜로도 볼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이런 거 학술정보에 꼭 한번 쳐보시면 나올 건데, 플라톤과 플로티누스와 어거스틴의 어떤 차이가 있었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뭐 연구를 하고 있고 했었고 차이점들을 두고 있고. 근데 항상 저희가 조심해야 될 거는 저희가 어거스틴을 너무나도 존경하는 분들이 많고 저도 존경을 하지만 저희가 100% 맞다라고 하지 않아요. 그런데 <laughs> 이단이라고도 하지 않습니다. 요즘에는 그러니까 너무 이제 강력하게 믿거나 강력하게 이제 비판만 하거나 이게 공정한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플라톤과 플로티노스의 원칙에 따라 해석된 기독교의 가르침은 스코투스 에리게나의 작품에 분명히 나타났다. 스코투스에게 있어서는 인간의 하나님에 대한 관계는 주로 부정적인 것이다. 하나님께 대한 긍정적인 확언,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야? 라고 말하는 확언은 다시 은유적인 것일 뿐이라는 것이다. 즉, 우리가 하나님께 대해 아는 것이라고는 그가 존재하신다는 것뿐이다. 그가 어떤 분인지는 잘 알지 못한다. 그런데 여기에는 사람이 무엇을 완전히 알지 못하면 그는 사실 그것을 전혀 모르는 것이라는 가정이 있다. 여기서도 인식론이죠. 즉, 사람이 신의 본질을 다 알지 못하면 신에 대해 전혀 아무 말도 할 수 없다는 것이다.
심지어 하나님 자신도 자신이 누구인지 모른다고까지 말한다. 만일 신이 자신이 누구인지를 안다면 그는 자신을 정의했을 것이다. 그런데 무한을 정의함으로써 제한한다는 것이 도대체 가능한 것인가? 여기서 무한이라는 걸 정의해버리면 제한해버린다는 걸로 생각을 하네요. 그리고 이 사상이 항상 제가 나누고자 하는 게 뭐냐면, 제가 뭐 요즘에 그 짧은 지식으로 요즘 뭐 인공지능 얘기도 하고 물리학 얘기도 하지만 고전고대 얘기도 계속 같이 하는 게 뭐냐면, 이 얘기도 다 옛날에 그 그리스 철학 이런 하던 사람들이 했던 얘기고, 그런 걸 통해서 제가 다른 영상들에서도 나왔을 것 같은데, 이런 걸 통해서 저희가 어떤 거냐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다라고 하기보다는 뭐 긍정적으로 확언을 하기보다는 하나님은 이런 분은 아니시야 라고 말하는 게 좀 더 편하다든지 그런 거가 같이 이제 연결되어서, 아마 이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신학 공부를 하셨던 분들은 책 중에 그런 거를 많이 접하셨을 것 같아요. 그런 거가 아, 이미 고대부터 사람들이 생각을 했었구나. 네. 그래서 무한을 정의함으로써 제한한다는 것이 도대체 가능한 것인가? 그렇지만 이 우주 안의 만물은 필연적으로 하나님과 관련되어 있고 하나님 역시 그것들과 필연적으로 관계되어 있다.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존재한다는 것이나 원한다는 것이나 행한다는 것이 모두 동일하다. 이렇게 어거스틴적 전통의 철학은 할 수 있는 한 기독교 신학을 파괴한다. 여기서는 킬이라는 표현을 썼네요. 또한 이 전통에서 말하는 이성에 대한 신앙의 우위는 모든 참된 철학을 말살하는 것처럼 보인다. 플라톤의 이데아가 기독교 하나님의 정신 속의 전형으로 환원하고 사람이 그 주변 세계에서 삼위일체의 반영을 볼 수 있는데 더 이상 무슨 탐구가 필요하다는 말인가? 여기서는 이제 문맥상 제가 이해하기로는 스코투스 에리게나가 이제 봤을 때는 어거스틴적 전통에 있어서는 이런 문제점이 있다. 이성에 대한 신앙의 우위가 철학을 말살할 뿐만 아니라 삼위일체의 모상이 우리 인간들에게도 보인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그 삼위일체론에 이제 어떻게 삼위일체는 모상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을 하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약간 비판을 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하나 나눌 게 이성에 대한 신앙의 우위라고 했는데 이게 유명한 거죠. 나는 이해하기 위해 믿고 믿기 위해 이해한다. 좀 이게 이성에 대한 신앙의 우위라고 했는데 저희가 인식론이 항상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이 부분에 있어서도 믿음과 신앙과 지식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조금 약간 벌써 분리 개념이 들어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안셀무스 그리고 어거스틴도 이런 영향을 이제 분명히 말을 했는데 이런 부분이 조금 역시 같이 우리가 생각해봐야 돼. 신학과 신앙은 다른 것이다. 같이 영향을 준 이게 이게 이거 중요한 부분이라서 제가 다른 영상들에서도 많이 말씀을 나눴지만 계속 강조를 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지금 폐해가 심각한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 중에서 토마스 아퀴나스는 플라톤보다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을 사용하여 신학과 철학을 구해보려 했던 것이다. 슐라이어마허나 다른 이들처럼 아퀴나스는 기독교를 무시하고 경멸하는 교양 있는 사람들에게 아리스토텔레스적 사유를 사용하여 기독교를 제시했다. 이제 왜 이런 표현을 쓰냐면 슐라이어마허가 제가 알기로 기독교를 멸시하는 교양인들에게 쓰는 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름대로의 호교를 펴셨던 것 같아요. 종교를, 기독교를 변호하고 싶어서. 그래서 교양 있는 사람들에게 그런 글을 쓰시면서 그런 식으로 이제 그런 당신들이 생각하는 이성적으로 생각했을 때 말도 안 되고 이상한 그런 기독교가 그 머리로 그렇게 따지는 기독교가 아니다 라고 해서 나름대로 호교적인 입장을 펴셨지만 결국에는 역시 지식과 신앙은 분리의 영역이 되고 신은 말할 수 없는 그 무언가 이제 각자가 또 이렇게 만나게 되는데 이제 굉장히 막 신학교에 온 사람들이 신학적인 논쟁들이나 이런 거 공부를 하면 아 옛날 그런 쓸데없는 논쟁했었냐고 그런 거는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하고 원어나 공부하자고 성경책이나 더 보자고 이런 식으로 하는 굉장히 이제 분리 개념, 왜 그렇게 됐는지도 전혀 이해가 안 되고 그 상황이 너무 강력해서 굉장히 기독교가 이제 이런 결국에는 그 모습이 세상에 봤을 때는 아까도 했지만 천박한 종교의 모습처럼 해도 아무도 거기서 아무리 이거 지성적인 면을 얘기를 하더라도 결국 되지 않는 거가 작용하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되는 그런 슐라이어마허나 다른 이들처럼 아퀴나스가 나름대로 기독교를 무시하고 경멸하는 교양 있는 사람들에게 아리스토텔레스적 사유를 사용하여 기독교를 제시했다고 합니다. 참된 신학, 참된 철학, 참된 변증학, 이 세 가지 모두가 그의 마음에 있었던 것 같다. 그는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놀라운 정신을 사용하여 고투해볼 가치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했었다. 그리하여 결과로 나타난 위대한 종합을 그리스도께서 친히 제가 하실 것이라고 주장하였다. 아퀴나스가 그의 신학활동 초기에 신봉한 신학은 반펠라기우스적인 것이었다. 보통 세미펠라기우스라고 하기도 하고 반펠라기우스라고 하기도 하는데 정말 이제 절반할 때 반이라는 느낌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펠라기우스가 원죄를 완전히 부정한 거고, 근데 이제 세미펠라기우스는 이제 새관점 학파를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라고 할까요? 제가 기억하기로 라은성 교수님의 역사 강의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우리가 우리의 마음판의 문을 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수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 문을 열도록 합시다. 이게 신인협력주의의 모습이 결국에는 이런 식의 기도문이었던 것 같은데, 이런 내용들이, 비슷한 내용이 세미펠라기우스주의의 기도문의 내용으로 저는 알고 있고요. 그렇게 들었었고요. 수업을 유튜브에서. 이런 모습들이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즘에 이제 계속 새관점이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이겁니다. 자, 비록 그의 후기 저작에서는 어거스틴적인 선택 개념에 유사해 보이는, 네, 새관점 주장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실 거예요. 근데 논리가 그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저거는 율법주의입니다라고 많은 교수님들이 신문에 보시면 이제 그 정통 그 교수님들이 이제 인정을 안 하는 이유가, 아, 보면 논리가 그거네인데, 이제 이런 저희 이제 그 영혼에 대해서, 인간 영혼에 대해서, 지성에 대해서, 의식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이런 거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 정통적인 그런 거를 감히 제가 이제 학생 주제에 이렇게 말하면 뭔지도 모르니까 그냥 그렇게 자기들이 율법주의인지도 모르고 뭐 옛날 관점인지도 모르고 그냥 새관점이라고 주장을 하고, 이제 뭐 바르트 막 이렇게 그쪽으로 같이도 그게 왜 자유주의인지도 모르고 같이 이제 그렇게 어디 뭐 유학 갔다 왔다고 하면서 이제 그렇게 하시는데, 그게 좀 수준이 좀 이렇게 낮아요, 조금. 근데 그분들이 보통 이제 감리교, 칼빈주의나 이런 쪽을 그 정통하시는 분들 수준 낮은 것처럼 얘기하는데 좀 이렇게 더 많은 책을 그래서 서로 저희도 많이 봐야죠. 저희도 반성할 게 많이 있고 서로 이제 책들 좀 보고 얘기를 할 걸 좀 해야 되는데, 예. 아무튼 좀 그 책을 좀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분들도. 그래서 아퀴나스가 그의 신학활동 초기에 신봉한 신학은 반펠라기우스적인 것이었다. 비록 그의 후기 저작에서는 어거스틴적인 선택 개념에 유사해 보이는 접근을 하고 있었을지라도 롬바르드의 명제들에 대한 그의 초기 저작에 있어서는 그렇지 않다. Sentences of Lombard. 개혁주의적 관점에서 보았을 때 이런 종류의 신학은 무엇보다도 인간 자율성에 대한 상대적인 강조, 선택 교의 등을 부인하는 합리주의, 인간의 자유의지를 주장하는 비합리주의에 대하여 비판받지 않을 수가 없다. 개혁주의적 관점에서 봤을 때 이런 종류의 신학은 그 아퀴나스가 말한 롬바르드의 명제들에 대한 그의 초기 저작에 있어서는 이런 종류의 신학은 인간 자율성에 대한 상대적인 강조, 저희는 피조물 의식이 굉장히 강했죠. 선택교의 등을 부인하는 합리주의, 이제 합리주의, 선택교의를 부인하는 인간의 자유의지를 주장하는 비합리주의에 대하여 비판받지 않을 수가 없다. 결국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에 맞도록 기독교 신학을 구성한다면 그 누가 하든 간에 아퀴나스와 같은 결과를 내놓지 않을 수 없는 것이다. 아리스토텔레스 철학 자체를 적용을 하면 이런 식으로 갈 수밖에 없다고 하네요. 그러면 이제부터 이 위대한 종합인 로마 가톨릭주의에 나타난 문제점들을 살펴보기로 하자. 우리는 자연히 몇 가지 중요한 점들을 중심으로 논의하지 않을 수 없다. 그 각 경우에 있어서 우리는 이 위대한 종합이 얼마나 합리주의적이며 또한 얼마나 비합리주의적인 것인가 하는 것을 드러내게 할 것이다. 합리주의적인 것에 대한 각주는 즉 그 주장이 철저하게 유지된다면 역사적 기독교를 파괴하게 할 정도로 합리주의적이며 결정론적이며, 비합리주의적인 것에 대한 각주는 즉 그 주장이 철저하게 유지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 전체의 저 통일성을 깨뜨려 버리므로 결국 하나님의 계획 같은 것은 있을 수 없다는 결론을 내게 할 정도로 비합리주의라고 각주로 조금 더 추가 설명을 나오셨네요. 자, 다음에 인식론 부분을 보고 그 다음에는 인식론 부분을 읽고 나누겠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좀 자유주의 하시는 분들이 좀 책 많이 봐야 된다고 했는데 많이 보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도 너무 이제 이렇게 낮은 것처럼 이렇게 전체적으로 제가 다 폄하한 것처럼 이제 말씀을 나눈 것처럼 이제 전달될까봐 또 나누면 뭐 자유주의 신학자라는 말 자체가 마치 저희가 이제 예수님이 동정녀 탄생을 믿으면 이제 근본주의자라고 이제 다 비판을 하는 것처럼 저희 아마 대부분의 칼빈주의를 믿는 분들은 그냥 근본주의자라고 불릴 것 같은데 그런 의미에 있어서 제가 자유주의라고 표현을 하지만 그게 이제 싸우자는 의미로 펼매하고자 하는 의미로 하는 건 아니고 제가 이제 용어가 잘 모르니까 그런 용어를 모른다? 그냥 그런 용어로 많이 말을 하니까 그분들은 뭐 이제 제가 만일에 동정녀 탄생을 믿는다라는 의미에서 너는 근본주의자라고 하면 그럼 기꺼이 뭐 그렇게 들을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좀 공격적이지 않으려고 표현을 하자면 저도 이제 그런 자유주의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책 많이 보시고 그런 것들은 틀렸지만, 동의하지 않는 부분이 있지만 보고 배우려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근데 보통 이제 좀 이제 너무 이제 그 남들 공부 안 했다고 무시하는 분들이 같이 이제 그렇게 좀 같이 공부가 필요하신 분들이 좀 그렇게 좀 과하게 뭐 원어 제대로 보지도 않으면서 무슨 메이친 목사님 책 한 권 읽고서 뭐 그러고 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약간 이제 그런 이제 그 약간 사기꾼적인 그런 세상 사람들 다 아는 건데 학자들 다 알고 그런 쪽으로 말을 하면서 이제 다르게 말을 바꿔서 이렇게 하시는 그런 이렇게 그런 분들이 몇몇 분들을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말을 한 거고, 이제 자유주의 하시면서도 그냥 책을 정말 많이 보신 분들도 정말 계신 거는 인정을 합니다. 네, 너무 이제 그런 쪽으로 잘못 전달되지 않길 바라면서, 네. 오늘 이거까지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아까 말씀 나눴던 것처럼 아퀴나스 인식론 부분 이렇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